여러분이 생각하는 선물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선물 드리는 남자 깁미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아마 추석이 지나고 다들 한 3kg 정도는 벌크업이 되어 있을 거야. <laughs> 다시 운동해야겠지? 오늘은 뭐 하러 나왔냐? 배달을 하러 갈 겁니다. 3회차 당첨자이신 양희님께 선물을 전달해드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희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항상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도 엄청 깔끔하게 하시네요. 이제 날씨가 더운데 항상 화이팅 하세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편집은 이제는 제가 안 해가지고 편집자님께서 해주셔서 편집이 굉장히 많이 깔끔해졌을 거예요. 네. 편집 많이 깔끔해졌는데 구독이 <laughs> 그리고 곧 이제 환절기가 다가올 테죠. 여러분들 이제 외투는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고 나가야 될 거예요. 이제 감기는 조심해야 되니까. 오늘 당첨자분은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라고 합니다. 한번 만나뵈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그럼 서울 서대문구에 계신 양희님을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당첨자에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 차를 이상한 데 세웠나봐. 옆에서 화내고 있는데. 서대문구의 맛은 어디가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랜도 먹어야지. 여긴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laughs> 택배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네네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제 한우 선물을 받아보신.
진짜 주실 줄 몰랐어가지고.
<laughs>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무슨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저는 그냥 일반 무역 쪽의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어떻게 하다가 채널을 구독하게 되셨나요?
우연치 않게 쇼츠가 떠가지고 보게 됐고, 좀 저처럼 평범한 분들도 나오는 것 같아서 그분들 얘기 듣는 게 좀 색다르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뭐 그 이후로도 자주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곧 결혼을 하신다고.
예. 네, 내년 2월에.
실례가 안 된다면 이제 결혼을 앞뒀는데 이제 예비 신부한테 <laughs> 요거만큼 안 해줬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약간 요런 것들이 있나요?
뭐 딱히 없습니다, 아직은.
아, 딱히.
네. 네, 좋아요. 다 좋고.
네, 아직 시작을 안 했으니까. 네.
그쵸, 그쵸. 아직 좀 시간이 남았고.
네네.
<laughs> 그래서 뭐 없습니다.
근데 뭐 혹시 예비 신부님은 뭐 말하고 싶은 게 있나요? 요거만큼은 진짜 안 했으면 좋겠다.
아, 외박?
<laughs> 외박. 아, 네.
그쵸. 외박은 절대 하면 안 되죠.
네네. 네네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리고 요즘 청년들이 결혼을 되게 많이 안 하잖아요.
아, 그쵸.
이제 곧 결혼을 앞두셨는데, 이제 결혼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요즘?
네. 너무 이렇게 재지 말고 딱 마음에 들었을 때 준비를 시작해도 늦지 않으니까 너무 막 모든 걸 다 준비됐을 때 하기보다는 하면서 같이 배우자가 될 분과 이야기하다 보면 뭐 어느 순간 조금 조금씩 만들어지는 그 과정들이 소중하니까 짧게 말씀드리면 너무 고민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네, 프로포즈 하셨나요?
결혼하세요. 했죠?
아, 네.
했죠?
어떻게 했나요?
끝내주겠습니다.
여쭤봐도 되나요, 이런 거?
아니 뭐 그냥 편지 읽어주고 뭐 선물 조그만한 선물 하나 드리고 했죠.
낭만이 있네요, 그래도.
남들 하는 건 다 해야 되니까요.
<laughs> 여기 혹시 그리고 서대문구에 유명한 맛집 같은 게 있나요?
네. 여자친구는 이제 서대문구에서 자랐고 저는 이 지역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정확히는 뭐 모르지만 여기 옆에 포방터 시장에.
네네. 남편분은 서대문구 출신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예비 신부님이 알고 계시는 이제 서대문구 맛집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포방터 시장이 있는데 거기 안에 있는 왕자 떡볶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네. 네네.
거기가 이제 떡볶이도 완전 옛날 스타일의 떡볶이인데 정말 맛있고 튀김을 직접 하셔가지고 김말이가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도 하나요?
아, 오늘 아마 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네, 세 번째 당첨자에게 배달을 완료를 했고요. 포방터 시장 안에 있는 왕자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맛있대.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열심히 일했으니까 밥 먹어야지. 응? 포방터 시장으로 가는 그 길입니다. 이 밑에 하천도 있네요. 하천도. 짜라잔. <laughs> 되게 이쁜 주택단지예요. 아, 옷이 왜 이렇게 야하니 이거. <laughs> 근데 붙이고 왔는데 옷이 너무 야하다 이거. 이따 먹을 때 큰일 났네. 이런 풍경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걸으면 된다 그랬거든요. 거기서 한 5분 정도 기대가 되네요. 저 떡볶이 좋아하는데요. <laughs> 한번 먹어봅시다. 오늘 날씨도 되게 좋네. 딱 이런 view로 보고 가야지. 하늘이 이쁜 거 보이지? <laughs> 포방터 시장입니다. 이 안에 떡볶이집 있다고 하네요. 시장 골목입니다. 아, 여기가 그 옛날에 되게 유명했던 연돈이라고 하나요? 거기 있었던 데인가 보네. 아, 찾은 것 같아. 여긴 것 같습니다. 근데 촬영하면서 먹을 수 있을지 한번 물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국물 떡볶이 매운맛하고 수제튀김 3개. 네, 가격은 요렇네. 튀김이 맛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메뉴는 이렇게 돼 있네요. 짜장 떡볶이를 먹어봤어야 되나? 떡볶이가 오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매운맛이 불닭볶음면 맛 정도 된다는데 괜히 <laughs> 매운 거 시켰네? 그렇게 매울 줄 몰랐는데 어떡하냐? 기대가 되네요. 떡볶이는 포크 아니겠습니까? 첫 끼입니다. 첫 끼. 오늘 일어나서 첫 끼 먹는 거야 지금. 근데 얼마나 매울지. 진짜 요즘 드는 생각이, 제가 배달하면서 주고 있잖아요. 근데 배달하러 온 게 아니라 그냥 먹으러 온 것 같아. 그 지역 맛집들 돌아다니는 것 같아. 손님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딱 먹겠습니다. 나오면 바로 조리해서 주시나 봐. 이게 떡볶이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니더라고. 이렇게 길거리에서 보듯이 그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즉석 조리해서 주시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런 비주얼입니다. 김말이, 계란, 오징어 이렇게 있네요. 맛있겠다. 떡이 약간 길다. 되게 많이 매운데? <laughs> 이 정도면 많이 매운 건데? 국물 먹으면 큰일 나겠는데? 오징어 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찍어서. 맛있어, 맛있어. 튀김 맛있다. 떡볶이도 맛있는데 떡볶이가 옛날 약간 그 느낌이야. 그 국물 떡볶이에서 그 옛날 떡볶이 맛은 아니고 요즘 약간 트렌디한 국물 떡볶이, 매운 떡볶이 약간 그런 맛이야. 맵기는 불닭 정도는 안 되는 것 같고, 아니다, 불닭 정도 되는 것 같아. 불닭 까르보나라 정도 되는 것 같아. 그 정도로 매운 것 같아. 튀김 맛튀김, 계란튀김. 어렸을 때 많이 먹었지. 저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팔긴 했거든요. 분식집 이런 데서 계란튀김에 막 소스 발라가지고 500원에 팔고 막 이랬었는데, 일단 소스가 맛있으니까 다 맛있다. 근데 여긴 진짜 튀김 꼭 먹어봐야 돼. 튀김이 진짜 맛있다. 떡볶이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내 느낌은 쌀떡 같아. 밀떡은 아닌 것 같아. 뚝뚝 끊기지는 않거든? 밀떡인가? 모르겠어. 맵긴 매운데 진짜 딱 맛있게 먹으면 단맛이 없어요. 단맛이 있는 떡볶이는 아니야. 그리고 약간 김말이가 양념이 돼 있나 봐. 진짜 맛있다. 근데 김말이가 진짜 맛있어. 김말이 안이 양념이 돼 있어가지고 간이 돼 있어서 맛있는 것 같아. 좀 달라. 되게 두껍고. 제가 이렇게 급하게 먹는 이유가 다른 손님들한테 피해가 갈까 봐 빨리 후딱 먹는 겁니다. 나 때문에 못 먹으면 안 되잖아. 근처 사시는 분들은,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볼만해. 제가 평소에 그 신전 떡볶이 아시나요? 신전 떡볶이 되게 좋아하거든? 엽떡 이런 데보다 약간 비슷하면서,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면 그냥 보통 맛 드세요. 땀 보여?
매워요. 못 먹겠어요. 배불러가지고. 튀김은 다 먹었습니다. 뭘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매워. 아, 다 먹고 나왔습니다. 후딱 먹었네요. 아, 너무 맵다. 근데 매운 거 못 드는 사람은 먹지 마세요. 네, 뭐 좀 마셔야겠다. 일단 여기 카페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네. 여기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서 다시 왔던 길로 가야겠는데요. 여기는 시장이 없는데? 그러면 저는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괜찮네. 이거 한번 봐봐요. 포방터 시장 옆에 이런 곳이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나 좀 먹을까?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만 주세요. 네네. 테이크아웃이. 너무 더워 오늘. 더울 땐 아지. 아, 네, 감사합니다. 죽겠다 죽겠어. 더워가지고. 아, 진짜 옷이 풀려있는 거 볼 때마다 웃겨 죽겠네. 아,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여기 길거리에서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번째 당첨자한테 한우 배달을 완료를 했고, 그리고 포방터 시장에 와가지고 왕자 떡볶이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이것저것 다 했네. 밥도 먹고. 응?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네 번째 당첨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는 거 잊지 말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깁미노 채널의 깁미노였습니다. 안녕. <laughs> 아우 더워. 안녕.